동물 좋아해요?
동물, 강아지 귀여워하긴 하는데 저는 고양이 파긴 해요. 고양이 좋아해.
음, 어? 고양이상 좋아하시는 분이죠? 아닌가? 다른, 맞죠?
맞아요. 네.
근데 저는 고양이상이 아니잖아요?
근데 이 사람아, <laughs> 이 사람아, 들어보세요, 이 사람아.
아, 네네네, 말해보세요.
사람을 볼 때 외모가 다가 아니잖아요. 어, 외모가 다가 아니잖아요.
아, 그건 맞죠, 그건 맞죠.
그러니까 어렸을 땐 사실 외모가 제일 중요하긴 했었어요, 저도. 어, 저 막 고양이상만 찾아다니고 그랬었거든요.
그쵸, 어릴 땐 외모가 다지. 오,
근데 다른 부분이 좋고 대화 잘 통하고 서로 좋다고 하면 외모는 뭐 고양이
네. 근데 첫인상은 외모밖에 없잖아요. <laughs> 뭐 보고 고른 거야, 그러면? 첫인상 외모밖에 없는데.
얘기해줘요?
네.
사실은 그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사실 못 보고 있었어요.
네. 네네네.
저는 영자님 들어올 때도 제대로 못 봤었고 앉아 있을 때도 그쪽 자리를 못 쳐다보겠는 거예요.
네. 네.
그냥 이렇게 찡그리면서 잠깐 이렇게 봤어요. 근데 그때 영자님 웃고 있었거든요.
네.
그거 보고 골랐어요, 저는.
아, 그럴 수 있지. 너무 오래 있었나?
재밌네. 재밌어. 더 있고 싶어요.
<laughs> 아니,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.
맞아요.